안녕하세요. 지리산 청정골 해발 오백 미터에 위치한 산청애 농장입니다. 호두대장이란 브랜드로 명품 호두 생산에 정성을 다하는 정직한 농부입니다. 뜨거운 햇살을 받고 영글은 호두알들이 청피가 하나 둘 벌어지며 수확 시기를 알려줍니다. 가족들이 모두 모여 호두 수확을 합니다. 아름들이 호두나무에 올라가서 나무가지를 흔들어 주기도 하고 떨어진 호두들은 자루에 담는 작업으로 일손들이 바쁘게 움직입니다. 높다란 가지에도 주렁주렁 탐스럽게 열매를 품고 있는 호두나무입니다. 청피에 둘러싸인 샛노란 호두알이 쏙 튀어나오는 모습이 탐스러운 황금알 호두대장의 명품 호두 맞습니다. 수확해온 호두는 곧바로 호두 세척기에서 깔끔한 호두로 탄생합니다. 세척한 호두는 건조기에 들어가서 이, 삼 일 건조시키면 샛노랗고 고소한 호두로 변신합니다. 호두 속살이 통실통실 꽉 찬 호두대장 명품 호두입니다. 다음은 고객님들께 발송할 호두 선별하기입니다. 한 알 한 알씩 수작업으로 세심하게 선별합니다. 호두는 딱딱한 껍질에 쌓여 있어서 눈으로 가려낼 수가 없어서 빈통을 골라내는 작업이지요. 호두알 크기에 따라 특대, 대, 중, 소로 나누어집니다. 특대와 대는 선물용으로 좋고 중 크기는 보통 집에서 드시기에 좋습니다.
한 알 한 알씩 세심하게 선별했지만 혹시 빈통이 있을까봐 덤으로 더 담아 보내드립니다. 무게도 달고 지퍼백에 담은 호두를 농장 박스에 넣어서 발송해드립니다. 이상 호두를 수확해서 발송하기 전까지의 과정을 정리해 보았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댓글 꼭 부탁드려요.